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리체르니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이천오십팔에 패법 영역까지만 하고 에이치피가 사백사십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레전드 일 기준으로 이십사억 구천칠백십이만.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악몽기타 풀강 백육 퍼센트에다가 삼이면 이 뒤틀에 악몽정령석 풀강 투업에다가 숨결 성소 신목 세트에 학원장참 풀강 투업에 환수토템 노강이네요. 자, 일단 첫 번째, 이거 왜 삼이면 이 뒤틀이에요? 일단 이거 뭔 사연이 있는지 좀 들어보자. 그 잘 몰라서 그냥 맞췄다고요? 아하하. 어, 님 밸런스형으로 갈 거예요? 아니면 데미지 쪽으로 갈 거예요? 일단 경단 위주로만 돌고 있어서 데미지 위주로 맞춰도 될 것 같다고요? 아, 그렇다면요, 모자 이제 뒤틀로 바꾸세요. 그리고 하이 같은 경우에도요, 뒤틀로 바꾸면 좋지만 모자랑 다르게 이건 판매하지 마요. 왜냐면 이제 님이 피통 필요한 상황에는 하이 쪽 swap하면서 피통 필요할 때는 삼 뒤틀 이면, 피통이 필요했을 때는 사 뒤틀 일, 이면 이렇게 하는 게 좋거든. 그러다가 이제 초월 삼천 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성황 세트, 십작 세트를 맞춘 다음에 음, 성황 쪽으로 갈지 아니면 타락 쪽으로 갈지를 고민해봐. 그게 아니라면 사 뒤틀 일, 이면 이대로 냅둔 다음에 하나씩 이제 타락 쪽으로 바꾸는 쪽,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거는 님 선택이에요. 개인적으로는요, 님 지금 뒤틀 세팅 나쁘지 않아. 잘 해놨어요. 그러면서 이면 같은 경우에도요, 쓸만해. 쓸만해가지고 이렇게 세팅할 줄 안다면 그냥 성황 십작 세트 맞추지 말고 바로 그냥 한 부위씩 타락으로 넘어가는 거 추천이야. 게다가 파푼이 타락 세트 괜찮거든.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무기랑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초월 사천 찍고 이제 희생이나 집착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알죠? 처음에 맞출 때는 뭐 임시용으로 둘 중에 하나 최대 데미지 원업짜리로 가시면 돼요. 크확이 필요하면 집착, 크확이 필요 없으면 희생. 근데 나중에 여유 많아가지고 최종 쪽으로 가잖아? 그러면 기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둘 다 최대치거나 좀 살짝 부족하지만 무공 속성까지 있는 거, 여기서 더한다면 금마까지 있는 게 좋겠죠? 정령석 같은 경우는 최대 데미지 무공 속성, 어, 여거 최대치 근처인 거랑 그게 아니면 최소 데미지까지 있는 게 좋겠지? 최종으로 볼 거는 무조건 집착이 아니라 희생으로 보셔야 되고, 그리고 님 정령석이 지금 매우 좋은 건 알죠? 물리면 몰라도 마법은 정령석이 이렇게 좋으면요, 엔간하면 다음 정령석으로 넘어갈 때 최대 데미지 옵션이 좋아야 돼요. 그거 아니면 이거랑 비슷하던지 이거보다 구릴 겁니다. 이거는 각오하셔야 돼. 그니까 여기에서 바꾼다 하면 좀 많이 좋은 걸로 바꾸는 게 최고로 좋다고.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대로 끼다가 초월 이천이백 되시면요, 메아리 울림으로 바꿔요. 일단은 십 작 세트로 맞췄다가 나중에 십삼 작, 십오 작 아니면 그냥 바로 이십 작으로 넘어갔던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그 다음 달에 이제 최종 액세서리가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무리하게만 맞추지 마. 특히나 강화 같은 거, 어, 그런 거는 무리하게 하지 말고 중요한 옵션만 이십 작짜리로 할지 아니면 그냥 전부 다 십 작, 십오 작 이렇게 뭐 이십 작짜리로 하지 않을지 뭐 이런 건 고민 잘 해봐요. 그냥 뭐 돈 많이 안 쓰는 선에서만 메아리 울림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참 같은 경우에는 초월 삼천사백 찍고 이제 카이로스 참 바꾸시면 됩니다. 카이로스 참으로 바꿀 때는 이게 관통 날아가는 것 때문에 거슬릴 수 있는데 이거 빼고 상태창 관통 그대로면 원업짜리로 바꿔도 상관이 없는 거긴 한데, 그래도 떨어지거나 아니면 관통력 이거 투업이 아니라 원업짜리 끼는 게 거슬리면 무조건 투업짜리로 맞춰야 되는 거 알죠? 자, 그 다음 패션. 길드반지 사 강에 아풀참 풀강에 탱고토템 풀강. 음, 잘하고 있어. 예, 이거 나중에 돈 여유로울 때 풀강 노려보고, 요거는 꾸준히 강화하시고, 아, 요거는 꾸준히 인첸하시고. 그 다음에 특수. 아스마 손승원 십사 강, 도전 펜던트 삼 강, 삼극길드 수호지휘장 일 강, 신묘했다가 잔상 풀강, 나침반 풀강, 카드, A열쇠 팔 강 했다가 이면 목걸이 풀강 투업, 악몽교본 풀강 쓰리업, 미칼라스티카 풀강 투업, 녹상제벨트 풀강 투업, 허무브로치 풀강 쓰리업, 레테 적염, 청염 둘 다 풀강했다가 둘 다 쓰리업, 이면 두 번째, 네 번째 둘 다 풀강했다가 투업, 쓰리업, 강인엠 미네르바 배지 이십팔 강 했다가 미지의 별 배지 오십오 레벨이네요. 야, 특창 이 레벨에 빡세게 맞췄어. 뭐 지금 당장 할 건 없어요. 각성 옵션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돌리지 마. 음, 이대로 냅둬. 왜냐하면 돈 아깝잖아요. 최종도 아닌데. 이대로 끼다가 초월렙 이천백 되시면요, 벨트를 아르고스, 목걸이를 리리오페, 이 번 사 번 배지를 메아리샘, 초월 이천삼백 되시면 브로치를 심장, 이천오백 되시면 일 번 삼 번 배지를 미노스, 초월 삼천 되시면 교본을 천사예요. 제가 천사 교본부터 말하는 것들은 전부 다 작된 걸로 하셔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작 안 된 걸로 맞춰도 상관없긴 한데 문제가 있어. 님은 다 인챈트를 해놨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 상태에서 노작으로 바꾸면 손해가 될 가능성이 커요. 차라리 그럴 바에는 안 바꾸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것들로 바꾸지 않고 이대로 존버타다가 최종으로 바꿔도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한 가지 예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미노스 삼 번 배지예요. 미노스 삼 번 배지는요, 제가 말한 것 중에서 최종입니다. 이번에 신규 배지로 삼 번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 그래가지고 삼 번 배지 미노스 바꿀 때만 작된 걸로 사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암튼 천사부터는 또 작된 걸로 하라 했지? 암튼 암튼 삼천대 천사했다가 삼천이백 대는 스티커를 크로노스, 삼천칠백 대는 벨트를 스킬라, 사천대는 목걸이 이 번, 사 번 배지를 인형, 사천삼백 대는 브로치를 리카리아, 사천오백 대는 일 번 배지를 엘라르사 배지로 바꾸시면 돼요. 근데 한 가지 알아두실게요. 내가 말한 것들 중에서 스티커 있잖아요? 그리고 교본 있잖아? 이 두 개는요, 바로 윗단계가 최종이란 말이에요. 다른 거랑 다르게. 근데 이제 옵션이 너무 좋아. 옵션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여기에서 다음 걸로 바꿀 거면요, 강화를 빡세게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옵션이 되게 좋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바로 바꾸기보다는 좀 물량을 보고 잘 결정하시면서 바꾸는 게 좋은데, 교본은 다음 대규모 업데이트일 때 최종이 바뀔 가능성이 높아. 다음이 아니더라도 다다음 대규모 업데이트 때도 바뀔 가능성이 좀 높고요. 게다가 이거 자체가 각성이 이거랑 다르게 되게 잘 박혀가지고요, 이거는 바꾸는 거 진짜 많이 생각해봐. 나는 바꾸는 거 비추야. 그리고 오 번 배지 같은 경우는 돈 여유로울 때 저항력 빼고 나머지 다 인챈 해주시고요. 그리고 요거 여유로울 때 길드 쪽 좀 해주시고, 열쇠 같은 경우는 강화 멈추고 두 번째 S나 R 나오면 그때 강화 이어서 해줘요. 아니면 첫 번째 끼고 싶어도 R 등급만 강화해요. 자, 그 다음에 gem! 성역gem 세트, 길드gem 세트, 조엘 리리즈노, 조엘 리리즈노, 아가수라 악몽gem이네요. gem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더 하고 싶어도요, 그냥 삼천사백 찍고 일 번 gem 시간gem으로 바꾸는 거, 그거 아니라면 원업짜리 푸른gem 투업이나 쓰리업으로 바꿀 거 고민해보는 거. 원업에다 십삼 작 뭐 내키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거 아니면 속성작 안 된 일, 이, 삼 번 붉은 gem에다가 속성작 하는 거, 이런 거밖에 없겠네. 아, 근데 시간gem 맞출 때는요, 푸른 gem엔 최대 데미지 인챈트 가능해. 투업 할 거면 관통 최대 데미지 하시고요. 노란 gem에는 무공속성 인챈트 가능해요. 무공속성 인챈트 하시고 투업 하고 싶으면 최소 데미지까지. 빨간 gem은 똑같아. 알아두시고, 여기까지 다 드시면 이제 관통력 십삼 작, 마음력 퍼센트 십삼 작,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십삼 작, 여기는 최대 데미지 십삼 작 혹은 사 번 gem, 오 번 gem 강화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지금 당장 할 만한 거는 여기 속성작 이거밖에 없어. 다 나중 이야기야. 자, 그 다음 타이틀. 음, 좋은 거였다가 마음력 준비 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오오일, 삼오이, 열한 개? 음, 노가다송 타이틀 하나 남으셨네요. 이거 하시면 되겠다. 이거 말고 나머지는 나중에 여유될 때 하세요. 예, 지금 굳이 뭐 빡세게 안 해도 돼. 그러면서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마다 계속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읍적 십팔 랭크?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 많을 거예요. 찾아보면. 이런 거 심심할 때마다 해봐요. 어, 이십이 랭크, 이십삼 랭크 이런 정도까지는 쉬울 거야.
그 다음 평판. 뭐 지금은 헌터만 계속 꾸준히 해주면 돼요. 나머지는 뭐 심심할 때마다 하시고. 자, 그 다음 루너드. 일 티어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이 안 되는 게 하나, 나머지는 딜에 도움되는 거. 임시용이죠? 예, 임시용이죠. 이거 그래도 쓸만은 하니까 나중에 돈 쓸 거 거의 다 쓰고 한 오백억? 사백억? 이쯤 모이면 돌려요. 그 전까지는 일단 계속 써. 게다가 leveling이 중요한 시점인데 쾌법 있으면, 경획 있으면 또 좋잖아. 루너드 어떻게 띄우는 게 좋냐고요? 루너드 공략 영상을 올려놨어요. 근데 지금은 신경 쓰지 마요. 지금은 이 룬에서 돌리는 거 굳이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 별자리. 어? 왜 이거 안 하고 계셔? 아, 돈 여유 없어서 그런가? 일단 돈 여유 없으면 모으기만 해요. 모으기만 해도 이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나중에 돈 여유 많아질 때 그때 막 계속해서 열면서 진도 계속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성장 쪽 다 하시면 이제 행운 돌리기보다는 이쪽 최대 데미지랑 크뎀 쪽 계속 미는 것도 좋아요. 행운은 너무 운빨이라 가지고. 자, 그 다음에 초월 스탯이 아니라 뭐였지? 어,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계셔요. 그 다음 초월 스탯. 음, 그 일단 님 포인트 분배 살짝 잘못하신 게요. 쿨감 우선순위에서 좀 빠져요. 아직은 좀 빠져. 그리고 이거 배운 거 안 배운 거 탱킹 차이 좀 있다. 배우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배력 양쪽 다 배울 거면요, 우선순위를 좀 더 높게 봐가지고요, 지배력을 다 배운 다음에 쿨감을 올려요. 그게 나아. 암튼 암튼 지배력 다음 쿨감 다 배웠잖아? 그 시점 가면 최소 데미지도 무조건 다 배워놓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찍을 만한 건 all stat, 고정 데미지, 근마 에이치피입니다. 이것들 중에서 님이 원하는 거부터. 아, 그리고 님 그 쿨감까지 다 배우시고 피통에 여유 생기면 이거 찍을 거 생각해봐요. 한마디로 지금 피통에 여유로우니까 이거 찍는 것도 괜찮아. 근마 이런 거 찍기보단. 그 다음 memorial. 카지노 쪽에서 님께 음표의 나락 오렙. 어, 이거밖에 없네요. 음, 뭐 꾸준히 악송의 멜로디랑 메가데스 띄우시면 될 것 같고, 세트 효과는 스킬댐 그대로 냅둬요. 인피 별로니까. 이리스 memorial은 세트 효과만 S등급 떴네. 이거 최대치입니다. 영원히 쓰시고. 무행 같은 경우는 체력 돌려요. 님 피통 여유 많아요. 체력 돌리시고, 세트 효과는 나중에 뭐 여유로울 때 돌리자. 이거는 음, 더 높게. 레비 같은 경우는 딜에 영향이 낮은 것들 돌려줘요. 예, 좀 보이죠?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어, 냅둬요. 냅둬. 특히나 명중 도움 많이 될 거야. 더 높게 하더라도 먼 미래 이야기니까 괜찮은 거니까 냅둬. 초월. 흑공은 여기랑 똑같은 거 알죠? 금마 올스 위주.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쓸만하긴 한데 돌리더라도 나중 이야기. 지금은 일단 memorial 모아요. Memorial 모아. 이천오백 대 이거 열리는 거 대비하셔야 돼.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돈에 여유가 많을 때 그때 뭐 여기 스킬들도 더 띄울 겸 일반 memorial 쪽 기본 베이스 맞추는 식으로 좀 합시다. 그러다가 여기 스킬 하나라도 더 뜨면 이제 여기 쪽 좀 많이 돌려줘요. 뭐 여기 더 돌리고 싶더라도 memorial 균형에 맞게만 돌리시고. 자, 그 다음 소환수. 지금은 성장이 우선입니다. 성장만 꾸준히 해줘요. 자, 그 다음 스킬 트리 볼게요. 음... 자, 일단 첫 번째, 님 명중 여유 너무 넘쳐나. 게다가 님 지금 경단 위주로 돈댔잖아. 경단 위주로 돌면 더더욱 명중이 넘쳐나는 분이거든요. 이거를 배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거까지는 그래 인정이에요. 근데 이건 진짜 아니야. 그리고 님 피통도 지금 여유가 많거든요. 이거 안 찍어도 돼요. 이것도 다 버려요. 그럼 뭘 찍냐? 크확. 만약에 폭포 먹으면서 다닌다 하시면 뭐 요런 거. 이거 아니면 요런 거 데미지 쪽. 그리고 진짜 폭포 먹고 다니면 요것도 내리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 특성. 이거는 뭐 나중 가서 관통 구십팔, 구십구 됐을 때 이거 찍어보고 상태창 기준 변동 없으면 이거 찍어요. 아니면 이대로 냅두고. 그거 말고는 딱히 뭐... 어? 이거 깜빡하셨나 보네? 어, 이거까지 찍고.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볼게요. 이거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자, 일단 각성석 이거 이거는 일 포인트 주면서까지 낄 필요는 있지만 끼더라도 여기에 껴야지. 어, 여기에 껴야죠. 그리고 각성 트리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각성된 스킬이 있으면요, 그 근처에 좋은 걸 찍고 포인트가 좀 여유가 있을 때 근처에 있는 각성 좋은 스킬을 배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각성 트리를 탈 때는요, 포인트 최적화를 시켜야 돼요. 이 포인트 드는 것보다 일 포인트 드는 게 낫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님은 각성 스킬을 하나 추가로 배울 수 있어요. 일단 음표의 나락 이렇게 찍었잖아. 음표의 나락이랑 그럼 뭘 찍는 게 좋겠어? 악마의 연주를 찍는 게 좋겠죠? 만약에 님이 이거 둘 중 하나 배웠으면 전 이쪽으로 탔어요. 그리고 님 경던 위주로 한다지 않았어요? 위쪽이 낫지 않아? 경도 쪽이라면? 음, 위쪽이 나올 텐데. 아무튼 이렇게 가겠습니다. 여기서 더 뭘 찍고 싶다 하면요, 각성 이 그리고 파괴 본능 이 두 개랑 지배력도 괜찮지? 피통 꽤나 넘쳐나니까. 파풍 쿨감 효율 좀 있다. 폭주기관차도 괜찮고 데미지 필요하면 이쪽. 나중 가서 피통 필요하면 뭐 이거 잠깐 찍어두는 것도 괜찮고 이쪽도 데미지 올려주긴 해요. 참고로 이거 명중 마이너스고 이 두 개 다 찍으면 이렇게 바꿔요. 이 아래 세 개가 아니라 이렇게. 이러다가 포인트 여유 더 생기시면 이제 아, 악성의 멜로디 쪽으로 넘어가던지 아니면 이제 악마의 소리로 넘어가시면 돼요. 괴성의 연주는 나중에, 뭐 지금은 아직은 아니야. 만약에 이쪽으로 탄다면 이렇게 가면 되고 여기로 간다면 이렇게 가면 되고. 아, 그리고 맞다. 각성석 이것도 일 포인트 뭐 여기 찍으면 찍혀요.
일 포인트로 여거 배우면 찍어요. 암튼 지금 당장은 주변에 좋은 거 찍다가 나중에 포인트 되면 넘어가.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뭐 여기는 나중에 여유 될 때 하자. 지금은 뭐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 기간제. 쾌보업, 세레스가오, 경험. 길드코인 삼백 개로 길드가오. 출석 열심히 해서 출석왕. 헌터의 사명 실렙 찍고 헌터의 힘. 나중에 데미지 조금이랑 아발이랑 이속 필요하면 경매장 이벤트 탭에 그림자 검색해가지고 스타일 따시고. 초인 같은 경우는 한쪽 몰빵하지 마요. 한쪽 몰빵하지 말고 무조건 골고루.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볼게요. 일단은 잠재력이에요. 자, 일단 첫 번째! 무공속성은 물리 쪽입니다. 마법 쪽에게는 일도 영향 없는 스탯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각성 돌려야겠지? 이거 말고는 내가 딱히 바꿔드릴 게 없네. 근데 나중 가서 관통 계산을 해봐요. 빼고 끼고 하면서 상태창 기준 일 떨어지냐 마냐. 뭐 여기서 더 바꾸고 싶다면 이거 돌리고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거밖에 없겠네. 메인펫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뭐 나중 가서 체력만 돌리자. 천 이상으로. 근데 파프는 메인펫으로 탱킹 필요한 펜돌이, 쿨감 필요한 벨라도 괜찮아요. 이거는 고민만 해봐. 결국엔 딜 쪽 최종은 팀이거든. 그리고 애완동물 여기서 더 살 거면 빈펫들 천천히 사요. 뭐 지금 당장은 많이 사놔가지고 천천히 해요. 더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님 지금 이 레벨에 이 스펙 엄청난 건 아시죠? 엄청난 건 알지? 내가 원래는 S등급을 줘야 되는데 님이 지금 데미지 관련해서 좀 많이 날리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는 A등급을 줄 수밖에 없어. 그 하나만 잘하시면 S등급이라는 거야. 그게 뭔 줄 알아요? 삼이면 이디티를 꼈다는 거. 이게 페널티가 너무 커요. 예, 페널티가 너무 큽니다, 이거. 모자 바꾸면 진짜 데미지 팍팍 올라갈 거거든? 모자 빨리 바꾸자. 만약에 하이까지도 바꾸면 더 많이 올라가고요. 알았죠? 암튼 암튼 사실상 S등급이라는 거니까 너무 걱정 마. 예, 오버스펙 중에 오버스펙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